콜이 없어, 콜이 없어, 콜이 없어. 바람이 부는구만. 안녕하세요, 간지 커넥터입니다. 저 지금 한강 갑니다. 한강. 콜이 없을 땐 한강으로 가자. 한강 왜 가냐고요? 그냥 한강 가고 싶어서 갑니다. 바람 쐬러. 바람이나 좀 쐬고 와야지. 아, 깝깝해. 두둔 두둔 두둔. 앞에 초보 엄마네? 초보 엄마예요. 이렇게 바람이 부냐. 네. 하늘은 뿌였네. 그냥 이거 다 황사인가 황사? 저랑 같이 여의도 구경 가죠. 바람 소리 들리죠? 바람 엄청 불어요 지금. 오늘 금요일이라서 한강에 사람들 좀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콜이 없어. 3시 넘으니까. 여의도 좀 갔다 오려고 좀 구경 좀 하고 바람 좀 쐬고. 앞에 자전거 라이더 갑니다. 따르릉 따르릉 비켜놨어요. 자전거가 나갑니다. 따르르르르. 저는 대방 지하차도로 들어가야 됩니다. 여의도, 저 지하도로 들어가면 여의도입니다. 아유, 칼국수 도로. 여의도 도착. 아, 사람이 없네. 사람이 없구나 오늘 여의도 배달존. 사람이 없음이다. 아, 몰라 죽겠네. 4,000원? 끓여먹는 라면 4,000원이라는데? 사장님, 이거 끓여먹는 라면.
나가서 건물 뒤편에
예, 예. 떼돈 벌겠다. 떼돈 벌겠어. 이게 4,000원이래. 사람 많을 때는 여기 떼돈 벌겠다 그냥. 응? 한 3,000원 할 줄 알았더만.
오랜만에 와가지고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모르겠어. 일단 해봐야지. 어떻게 하는 거야? 놓고 어떻게 하는 거야? 뭐야? 그렇다 뭐 비둘기가 <laughs> 뭐 오네. 혹시 외국 분이세요?
네.
예?
Australia. Australia.
오스트레일리아? 아, 요거 드셔보셨어요? 맛있어요? 모르겠어요? <laughs> 아, 라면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이렇게. 더 해야 되는데. 더 풀어, 더. 응. 더 익혀야 될 것 같은데? 더 끓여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안 익냐, 근데? 아, 이제 끓네, 이제. 한 4분 돼야지 끓는구나. 아, 뭐 계란도 넣을 수 있나 보다. 계란 넣어서 먹네? 다 됐다. 5시부터 미션이 있는데, 배민. 이거 한 그릇 먹고 시작하면 되겠다. 아, 뜨거워. 오늘 금요일인데 한강에 사람들이 별로 없네. 저 여의도에 라면 먹으러 왔어요. 예, 빨리 다른 거 찾으세요, 일. 지금 이제 배달로 전업하기가 힘들어요, 이제. 부업으로 하세요, 부업으로 배달. 여기 이제 벚꽃 축제 하면 이제 여기 사람도 엄청 많잖아, 여기. 여의도. 한가할 때 와가지고 라면이나 한 개 먹어야지. 금천 구로는 안 가요. 거기는 제 바운더리가 아닙니다. 난곡도하고 독산동은 가끔 가요. 자, 이제 라면 먹었으니까 한강 구경시켜 드릴게요. 저도 오랜만에 와가지고 한강. 작년 여름에 오고 한 번도 안 왔네. 이제 좀 있으면 날씨 따뜻해지면 여기 배달존 2 주문 엄청 많이 들어와요, 여기. 여기도 지금 배달기사 한 명 오셨네. 자전거도 시원한 게 있네. 여의도에 저런 자전거도 있네요. 2인용.
여기는 이제 여름 되면 여기 물 여기 엄청 차 있어요, 여기. 와, 근데 모기가 엄청 많다. 모기가 엄청 많어. 모기인지 벌레인지 지금 화면에는 안 보이는데 제 눈에는 막 보여요. 지금 벌레가 엄청 날아다니네. 아, 한강에 아까 그 자전거 탔던 게 이거나 보네. 그 2인용 전기 자전거네? 전기 자전거인지 그냥 자전거인지 모르겠다. 이게 뭐야? 가정용 자전거. 배터리가 없는데? 그냥 일반 자전거인가 봐. 여기는 포토존인가 보다. 여기 사진 찍는데 아마 내일이면 사람 많이 올 것 같은데, 내일 날씨 좋으면 내일 많이 올 것 같아요. 내일 토요일이라서. 이건 뭐 갈매기인가요? 뭐가 한 마리 날라오네. 갈매기다. 갈매기 많이 날라다닌다. 와씨. 아니,
프로티비 형들이랑 갈매기 구이 먹고 그랬습니다.
프로티님 어디 사셨는데 갈매기를 잡아먹어요? 저기 앞에 유튜브 하는 여자분 계시는데? <laughs> 혼자 카메라 켜놓고 뭐 한다. 차 엄청 막혀 지금. 대방 지하차도 들어가는 길이 지금 직진하는 차가 너무 많아가지고 저는 좌회전 해가지고 신대방 삼거리 역 쪽으로 갈 겁니다. 아, 여의도에서 오는데 너무 오래, 오래 걸렸다. 빨리 미션 해야 되겠다. 네, 저는 내비게이션 안 보고 지도 보고 다닙니다. 저는 동작구 관악구에서 배달한 지 5년 넘었어요. 그리고 배달을 길을 잘 찾으려면 지도를 보고 다녀야 돼요.